네, 안녕하세요. 최충성 전문가입니다. 칠월 오 주차 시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황 여러분들 지난주에 변동성이 좀 지속되는 모습이었죠. 시장이 한 이 주 동안 좀 약세를 보이다 보니 다소 이제 지치시고 힘드신 분들 좀 많으실 텐데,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렸지만 어, 단기적으로 조정 더 나와 있고요. 일단 이 상황에서 좀 변환이 되는지 아닌지, 뭔가 그런 구실을 할 뭔가 이슈가 나와 주는지 그것만 잘 확인하시면 돼요. 지금 추세적으로는 여기 백이십일 선 항상 부딪히고 코스피 기준으로 백이십일 선 여러분들 여기 주봉상으로 보시면 더 잘 보이는데, 여기 하단 여기 부딪히면은 항상 이제 반등 나오던 그 구간이에요. 네, 단기적으로 추세가 살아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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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는 그 박스권입니다. 다만 뭔가 상승을 하기에 추가적인 그런 알파적인 요소가 나와주는지가 좀 중요한데, 지금 시장에서는 좀 그런 게 없죠. 음, 그리고 시장을 좀 이끌어주던 반도체 관련주들 좀 약세를 보이다 보니 다소 조금 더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뭐 시장 걱정하실 거 없이 지금은 여러분들 박스권이기 때문에 그냥 개별 종목에 집중하시면 된다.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별 종목에 집중하자. 그러니까 칠월 오 주차 시황, 그 다음 주 가장 중요한 거, 뭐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지만 지금 미국 대선 관련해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트럼프, 해리슨 관련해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멀리 바라보시고, 지금 뭐 매매할 거 딱히 없으면 지금 해리슨 관련해서 이슈를 계속적으로 트레이딩 전략을 좀 취하셔야 돼요. 어, 트, 해 이렇게 해가지고 기, 길어지니까 이쪽으로는 뭐 재건 관련돼서 여러분들 뭐 이슈 뭐 대표적이죠. 그리고 여긴 대마 관련해서 여러분들 대표적인 부분, 그 뭐 지지율에 따라서 어 뭐 조사하는 거에 따라서 양자구도 뭐 이날 다르고 저날 다르고 지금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바마도 이제 해리스 지지 관련해서 그런 부분들 좀 나왔고, 일단은 뭐 변동성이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건에서 다른 쪽으로 또 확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점도 잘 염두에 두시고, 뭐 대마에서 신재생에너지나 이런 부분들 아직 부각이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재건에서도 이제 뭐 방산, 조선, 뭐 그쪽까지 화석연료 이쪽까지 원래 화석, 아, 그 확장이 되잖아요. 아직 그런 부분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선 관련해서 여러분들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확실하게 지기 전까지는 지금 뭐 한 두 달 넘게 남았잖아요. 십일월인데.
세 달까지는 아니고, 네. 일단은 뭐 그 정도 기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우리를 좀 괴롭힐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시장이 반등하길 바라는 것보다 다른 쪽에 좀 방향을 좀 열어두고 대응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빅테크 시-, 기업 관련해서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이 사실 되고 있는데 사실 주가 상승을 그렇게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선거 이슈가 좀 나오다 보니 지금 다른 부분에서 뭐 빅테크 기업 실적보다는 오히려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피크 아웃에 대한 논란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지금 지수가 가지 못하는 건 반도체, 전력, 기존에 우리 상승을 좀 이끌었던 이 업체들, 이 업종들이 좀 가지 못하다 보니 굉장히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뭐 다음 주 이제 실적 발표가 좀 예정이 돼 있는 기업, 뭐 메타, 퀄컴, 아마존, 애플, 인텔, 어지간한 이 기업들 다 있기 때문에 일단 관련해서 여러분들 잘 봐주셔야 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 인텔인데 엔텔로 써있네. 네. 일단은 관련해서 여러분들 실적에 따른 그런 반응, 반응을 잘 지켜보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조금 어지러울 수 있으니 한 칸씩 뜨겠습니다. 음. 일단 대선 관련돼서 불확실성이 있다면 재건이나 대마 관련해서 트레이딩 전략 계속적으로 엎치락뒤치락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이 종목들 잘 대응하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빅테크 실적에 따른 그런 반등이 좀 나와주는지 확인하자. 만약에 이거 안 나온다면 사실 많이 올라오기도 했어요. 에이아이 관련해서 너무 많이 좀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제 수익화입니다. 수익화. 그러니까 기업이 이렇게 실적이 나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여러분들 드는 단계가 왔잖아요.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뭐 개발은 하고 있지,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벌 수 있는 구조야? 라는 것에 대해서는 뭔가 항상 시장과, 그러니까 투자자와 시-, 그 기대치, 그리고 기업들이 맞춰지는 그 눈높이가 맞아져야 주가가 상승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가 항상 이제 자리에 다시 내려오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 기대감은 굉장히 좀 컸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생각보다 팔리지 않네. 여러분들 뭐 전기차 몇, 몇 분이나 타실 것 같아요? 지금 구독자분들 중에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 좀 인지하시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상승하기에는 특, 특이 이게 엠 세븐, 뭐 미국에서는 엠 세븐이었는데 거의 이제 뭐 엔비디아만 상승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한 종목이 특정 종목에 이렇게 끌어간다는 건 시장이 상승한 데 있어서 이렇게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그 점을 잘 인지하시고, 지수가 상승을 다 하기에는 아직은 좀 발판이, 기반이 좀 마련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 여러분들 재건이나 남북협정 우리 쪽에 올라오고 있어서 사실 시장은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멀리 바라본다면 좋은 거예요. 기존에 너무나 가지 않던 그런 섹터들, 건설주 대부분 건설이잖아요. 뭐 미국 사업용 부동산이라든지 우리나라 피에프 관련돼 있어 이슈까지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뭐 그렇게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이런 부분이 좀 부각되고 주가가 올라온다는 건, 많이 쉰 와중에 많이 올라온다는 건 좋은 이슈다. 이 점을 여러분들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으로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어쨌든 기업들 실적 관련해서 에이아이 피크아웃을 어떻게 소화해 주는지 좀 확인하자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 칠월 이제 마지막 날, 그 국내 시간으로 이제 팔월 일일 새벽 세 시에 이제 관련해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뭐 방향성을 열어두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파월의 입을 좀 이게 집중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일단 에프오엠씨에 따른 그런 결과치 잘 보고 시장 방향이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이 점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유로존 칠월 소비자 물가 그리고 지디피 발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유럽도 사실 지금 경기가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디피라든지 씨피아이, 뭐 미국도 미국인데 저런 부분들까지도 잘 뭔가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이번 주, 그 다음 주죠? 네. 다음 주 이제 관심 업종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조선업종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원전, 방산, 그 후반에 하반기에 여러분들 매출이나 이런 뭐 계약 관계 이런 것도 많이 어, 좀 예정이 돼 있는 게 원전이나 방산 쪽이기 때문에 방산이나 원전, 그리고 이거는 뭐 트럼프 관련해서 방위비 분담이나 그런 것들 계속 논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슈가, 노이즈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반도체 관련된 부분들도 체크하자. 뭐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다만 이제 흐름적으로 실적에 따른 그런 반응, 그간 좀 쉬긴 쉬었기 때문에 다시 추이적으로 뭔가 자리를 잡아주려고 하는지 일단 반도체 관련도 흐름을 좀 체크할 필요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면 큐텐 관련해서 지금 티몬, 위메프 뭐 난리잖아요. 뉴스 보셨겠지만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기존에 이제 티켓 관련해서 예스이십사만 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지금 물류 관련주 지난주에 이제 케이씨티씨 여기 상한가 갔어요. 여기 지금 장중에 공개 버전에 이거 잡히죠. <laughs> 네. 검색기 이거 잘 활용하셔야 여러분들 수익 잘 납니다. 개별장에서는 이거 못 잡아요. 아무리 여러분들 항상 이제 개인 투자는 정보예요, 정보. 정보에서 뒤처지기 때문에 케이씨티씨, 동방 다 잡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검색 잘 활용하시라고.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늦지 마시고 이거 활용하시고 수익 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큐텐 관련해서 티몬 위메프 관련된 티켓, 물류 관련주, 그리고 여행까지도 좀 확장해서 여러분들 큐텐 관련된 이 사태에 어, 잘 활용하시고, 미 대선 관련해서 여러분들 지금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재건이나 대마 이쪽 왔다 갔다 하는 전략, 이건 여러분들 단기입니다. 네. 뭐 조선이나 원전, 방산 저런 거 보셔도 되는데 지금 힘은 여러분들 이쪽에 많이 쏠려 있잖아요. 그 우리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거 보면 돼요. 다른 거 보실 필요도 없어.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겁니다. 아시겠죠? 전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 잘 봐주시면서 수익 랠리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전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여기 케이씨티씨라든지 지금 다 잡혀 있어요. 종목들 보시면은, 그쵸? 여기 동방, 케이씨티씨 이거 다 잡혀 있거든요. 이 종목 검색기 여러분들 이거 오픈해서 장중에 제가 계속 켜드리기도 하지만 올인원 검색기 만들어 놨어요. 장중에 단타 다 잡아놓는 검색기입니다. 이거 잠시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중에 여러분들 단타 다 잡아놓는 검색기, 우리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칠월 십이일부터 제가 이거 칠월 첫 주에 공개하고 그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유튜브 하면서 이거 공개하고 우리 트레이딩 했잖아요. 이거 평균, 평균 <laughs> 여러분들 수익 얼마 될 것 같으세요? 잘 보세요. 하루에 여러분들 시초 공략 한 것만 해도 이렇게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거 과감 없이 제가 영상에 다 올려 있기 때문에 풀방, 풀방송, 실시간 방송하고 제가 방송국 가잖아요. 이거 그대로 한 거기 때문에 제 수익률 뭐 속일 수도 없어. 그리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막 이런 거 올라온 거 저 수익률 체크하지도 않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 펩트론이든 여러분들 코스메카 코리아 이것도 다 검색기에서 여러분들 발굴된 종목들이고, 실리콘투도 제가 여러분들 엄청나게, 저 원래 검색기를 안 써요. 그 관련해서 여러분들 개별장에서 너무 힘들어 하시길래 제가 이거 만들어 온 거라고. 대봉엘에스도 여러분들 제가 계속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십오 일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제가 언제도 말씀드렸나요? 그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십오 일, 이십삼 일 있네. 관련해서 여러분들 전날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일에도 말씀드렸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크게 수익 나신다고요. 이 포커스 에이치엔에스 우리 대표적이죠. 이거 칠월 십이일부터 여러분들 몇 번 매수매도 반복을 하는지 보세요. 자, 칠월 십이일 여기 일 차 공략해서 당일 아침에 공략해서 일 차 공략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떻게 했나요? 자, 이틀 쉬고 삼천육백 원부터 칠백오십 원까지 이 차 공략했습니다. 십육, 십칠일에 어차피 강한 종목이 간다. 그 십팔 일에 오전에 한 번 더 말씀드렸어. 양봉 뜨기 전에. 자, 십구 퍼센트 수익 냈죠? 다시 쉬고 다음날 또 하루 쉬었다가 또 공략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세 번 공략했어요. 종목이 많을 필요가 있나요? 이거 누적 수익, 누적 수익률만 여러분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한 종목 가지고. 근데 말이 오십오 퍼센트지. 저 복리잖아요, 여러분들. 수익 붙은 거에 붙었으면. 한 종목 갖다 여러분들 오십오 퍼센트 내기도 힘든데 단타로 세 번 똑같은 거 해가지고 오 일 동안. 맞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날, 비슷한 날이죠. 이 날짜 보세요. 에스와이 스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재건주 관련해서 상승 강하게 했죠. 칠월 십오일에 공략 말씀드리고 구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십육일에 이 차 공략해서 십팔 점 이 퍼센트 수익 냈어요. 다음 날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똑같이 어떻게 했어요? 십칠일부터 십구일 사천백육십 원 돌파. 돌파 안 하면 안 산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십삼일 오전에도 말씀드리고 이십이일에도 바로 수익 십, 십이 퍼센트 또 났습니다. 그 제가 그리고 그 말씀드렸죠. 아, 이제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만 먹자. 어. 이 종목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기 종목들 시초에 잡아주는 종목들 올인원 검색기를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서 그냥 당일 급등주 다, 다, 다 잡아주는 검색기입니다. 시초가부터 여러분들 싹 다 잡아줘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가 불리한 게 뭔지 아세요? 시나리오를 모르고 세력들의 매수 단가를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 정보력에서 여러분들 뒤집니다. 근데 검색기가 그 뭐 방송 제가 유튜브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아침부터 이거 뜨는 거 잡으면 그날 올라갈 섹터 다 잡아요. 아시잖아요. 거래량 터지는 거 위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것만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돼. 아, 그럼 오늘 재건주가 올라가네. 경협주가 올라가네. 이미 정보력에서 이미 이긴 거야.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내가 보고 있던 것만 봐. 매수를 그날 수급이 들어오는 걸 사셔야 되는데 내가 보고 있던 걸 그냥 보신다고. 어제, 그제 올라가서 내가 놓쳤던 걸 보신다고. 그날의 수급은 그날 결정해 주는데 여러분들 어제 거 하시고 그제 거 하시고 시간에 보시고 하시니까. 시간의 종목은 있잖아요. 그 전날 전날 시간에 올라간 것들은 다음날 올라가면은 꼬리 달고 내려와요. 이거 필터링 해드렸어요. 이거 시간에 올라온 거는 안 잡아요. 진짜 강하게 거래 터질 거 아니면은 필터 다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정밀하게 매매하셔야 돼. 올인원 검색기. 장중에 급등주 다 잡아드립니다. 이거 하루만, 아 하루래. 이거 딱 한 번만 여러분들 오픈해 드릴 거예요. 뭐 계속 오픈해 드릴 거긴 한데 이거 이벤트 가격으로. 이거 여러분들 매매 힘드신 것 같아서 이거 원래 다섯 개잖아요. 오전 검색기를 하나로 그냥 올인원으로 해드렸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시니까 제가 한 달 리딩까지도 넣어드립니다. 이거 여러분들 계좌에 설치해드린 거라 평생 소장 가능하세요. 그래 에이치티에스 벗어나서 엠티에스로 하시면 되고, 직장 다니시면서 뭐 이동하시면서 단타 치고 싶으시면 에이치티에스 보시고 그냥 하시면 돼. 제가 구현을 할 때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어렵게 했는지, 저 혼자만 만든 게 아니고 자산운용 다니던 친구랑 이거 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저 혼자 한 게 아니라고요. 어느 정도 신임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노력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거 몇 번을 수정했는지 모르겠어. 이거 버전 이거 지금 뭐 다 여기 안 보이지만 이거 오 점 일, 오 점 영일 버전 보이시죠? 업데이트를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거 그냥 뚝딱 만들어서 뚝딱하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 아닙니다. 최대한 정밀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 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하시는 분들만 특별 혜택 드립니다. 뭐 이거 검정색은 매일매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주도주랑 시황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하루 한 종목씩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유드려요. 단순하게 뭐 매수매도 뭐 급할 때 일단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제가 해서 이렇게 드리고, 여러분들 이 종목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방향성 이렇게 될 겁니다. 제가 잡아드린 거랑 그냥 여러분들 종목 보시고 매수매도 잡는 거랑 달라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단타 뭐 오전에 유튜브 들어와서 단타 하시는 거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저 그렇게 급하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거기 플러스 주말 종목 점검 시간까지 해드리고, 이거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원래 이게 기본 세 가지죠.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수익만 내시라는 겁니다. 밑에 사 번 뭔가요? 검색기 활용 교육. 당연하지. 검색기 어떻게 활용할 건데? 검색기도 검색기 나름의 뭔가 그 전략이 있기 때문에 그 활용 교육을 제가 영상으로 따서 올려드릴 겁니다. 조금 뒤에 올려드릴 거예요. 지난주에 하신 분들 계셔가지고. 그 급등주 매매 비법까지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 그리고 초보자 위하신 분들, 초보자분들 많으시니까 캔들, 그런 패턴, 용어집까지도 제가 무료로 그냥 드릴 테니까 오시면 됩니다. 검색기까지도 일 종. 이거 다 해서 여러분들 일곱 가지 혜택 다 해서 단돈 육십육만 원입니다. 리딩 일 개월 포함이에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누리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뭐 다른 데 가서 리딩만 받으셔도 칠십칠, 팔십팔, 육십육 최소. 검색기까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거 받아가시라고. 이거 강연회 때만 했는데 문의 못 하셨다는 분들 많으셔서 칠월 말까지 다 받도록 할 겁니다. 네. 문의하시고, 뭐 전화 문의는 여러분들 이거 평일 기준으로 아홉 시부터 진행하시면 되고요. 문의 뭐 평일에 어려우신 분들은 이거 영상 올려드린 링크, 그 영상 유튜브 링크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카카오톡 링크 올려드려요. 일 대일 문의. 거기로 문의 남겨주시면 뭐 시간 맞춰서 통화하시면 되고, 어떤 느낌으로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 리딩 포함해서 검색기까지 육십육만 원입니다. 너무 싸지 않아요? 다 퍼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수익만 내시라고. 괜히 비싼 데 가서 돈 낭비하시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네. 검색기 일 종에 리딩 일 개월 육십육만 원, 자 삼 종에 삼 개월 백오십만 원. 할인가 그냥 쭉쭉 적용해 드려요. 여러분들 이거 해보셔봤자 솔직히 오십만 원밖에 안 돼. 검색, 검색기만 해도 여러분들 이거 평생 가져가시는 건데, 이거 뭐 한 달씩 끊어봤자 오십만 원밖에 안 되네. 그렇지 않아요? 저 뭐 남기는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 다 드리겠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수익 알아서 내시면은 저 따라오실 거 알아. 제 스타일 아실 거예요. 저 서울경제 뭐 일, 이 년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예전에 사 년 전에 오 년 전에 저 보셨던 분도 계시잖아요. 네. 그 변동성 심하기 때문에 개별 종목장 수익 알아서 내세요. 여러분들 혼자 하셔야 돼요. 이거 이제 단일 소통, 여러분들 단방향 소통 돼요. 다음 달부터 제가 내일 말씀드릴 건데, 다음 달부터 이제 단방향 소통 돼요. 양방 소통이 안 돼. 카톡방도 여러분들 활용 잘 못한다고 이제. 그 지금 변동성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의 있으실 때, 문의하실 수 있을 때 저한테 문의 빨리빨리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준비되셔야 그 다음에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안 그러시면 여러분들 증권사 찾아가시고 뭐 자문사 찾아가실 거야? 뭐 수익 날 것 같아요? 안 나신다고. 제가 제대로 여러분들 수익 얻어가실 수 있는 마지막 어떻게 보면 기회이기 때문에 육십육만 원 이거 검색기까지 받아가시고 하시고, 만약에 난 검색기 필요 없고 그냥 리딩하는 것만 받아보고 싶어, 단타 이것도 하루 한 종목 드리니까요. 이것도 사십사만 원이에요.
가격 안 받아. 이렇게 산 가격이 어딨어. 그러니까 수익만 여러분들 내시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또한 일오칠칠 칠사오일로 문의하시고 하단에 링크 첨부해 드릴 테니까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력주 여러분들 세력주 매집하고요. 저는 뭐 아시겠지만 네. 주도주 매매를 합니다. 비중 여러분들 나눠서 오 퍼센트씩 사고요. 네. 기본적으로 뭐 스윙 단타는 오 퍼센트, 스윙 십 퍼센트, 매집은 이십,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진행하고 수익 최대 매집 종목은 백 퍼센트 이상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고, 딴 거 필요 없이 난 단타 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 저 자신 있으니까요. 그냥 이거 수익률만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 들어오세요. 이 수익률만 보여드릴게. 어, 끌어가는 건 안 <laughs> 싫다. 단타. 뭐 직장 다니신 분들은 끌어가시고요. 아니신 분들은 장중에 단타 하시면 됩니다. 저랑. 음, 방송 열어서 뭐 진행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여러분들 실제 추출해서 실제 종목 수익 낸 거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풀 영상 링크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가감 없이 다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기존에 오종 검색기 하나로 올인원 검색기 여러분들 만들어 놨으니까 혜택 놓치지 마시고 문의하시고 수익 짱짱하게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시장은 개별장이고 지금 이런 종목들 단기 위주로 대응하셔야 수익 크게 날 수 있다. 이렇게 케이씨티씨 동방 잡은 것처럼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열어두고 잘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분만 지금은 돈을 법니다. 어쩔 수 없어요. 상승장이 아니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시장 안 좋나요? 시장 안 좋다라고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분들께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상승 종목 몇 개나 잡혔을 것 같나요? 못해도 지금 백삼십, 백사십 개 잡혔어요. 여기 상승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뜬 게 지금 삼, 백삼십, 백사십 개 잡혔다고. 시장이 안 좋아요? 안 좋아도 갈 종목은 갑니다. 더 이상의 핑계는 no no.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단 관련해서 최대한 제가 힌트 드리고 있고 수익 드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대로만 여러분들 따라오시고 수익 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벤트 이번 달 말까지 진행하니까 늦지 마시고 관련해서 그냥 문의만 하셔도 되니까 그냥 전화 한 통, 카톡 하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친절하게 안내 드릴 거예요. 어찌되었든 어, 지난 한 주도 네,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팔월입니다. 팔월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휴가 돈 짱짱하게 버셔가지고 휴가 좋은 데 가셔야지. 우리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고 팔월달 수익 짱짱하게 잘 챙기고 휴가철 신나게 놀러 가자고요. 어떤 느낌 드리는지 아시겠죠? 네. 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성공투자 하시고 좋은 내용으로, 알찬 내용으로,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충성 전문가입니다. 아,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요즘에 사칭이나 이런 것들 많아요. 제가 저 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연락처 알아서 뭐 문의하고 개인적으로 돈 받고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무조건 서울경제통, 서울경제티비 통해서만 리딩비나 이런 거 받지 여러분들께 개인적으로 돈을 요구하거나 하지 않아요. 제가 그 부분은 조심해 주시고, 만약에 그런 거 있으시면은 서울경제티비로 네, 연락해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일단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푹 쉬시고 내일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